우리 집 막내, 사랑스러운 강아지. 가만히 바라보고 있으면 문득 궁금해지죠. 지금 무슨 생각해? 행복한 걸까? 하고요. 강아지는 말을 할 수 없지만 사실은 온몸으로 아주 솔직하게 자신의 마음을 이야기하고 있답니다. 우리가 그 언어를 알아채지 못했을 뿐이죠. 오늘 우리 강아지의 속마음을 척척 알아듣는 댕댕이 언어 능력자가 되어보는 건 어떠세요? 지금부터 강아지가 우리에게 보내는 비밀 신호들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파트 일. 가장 솔직한 감정 표현, 꼬리. 강아지의 감정 안테나, 바로 꼬리입니다. 단순히 반갑다고 흔드는 것 같지만 꼬리의 높이와 속도엔 아주 많은 의미가 담겨 있어요. 먼저 꼬리를 높이 들고 파바박 빠르게 흔든다면 너무 신나 반가워 하는 최고의 기쁜 표현이고요. 반대로 꼬리를 아래로 축 내리고 살랑살랑 흔든다면 조금 불안하거나 나는 너에게 복종하고 있어라는 뜻일 수 있습니다. 혹시 강아지가 꼬리를 다리 사이로 완전히 말아넣는 걸 보셨나요? 그건 지금 극심한 공포를 느끼고 있다는 뜻이니 원인을 찾아 강아지를 안심시켜주는 게 중요합니다. 꼬리가 꼿꼿하게 서 있다면 무언가에 집중했거나 경계하고 있다는 신호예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꼬리를 흔든다고 무조건 좋아하는 건 아니랍니다. 뻣뻣한 상태로 짧고 빠르게 흔든다면 그건 오히려 가까이 오지 마 하는 경고일 수 있으니 상황을 잘 살펴봐야 해요. 파트 이. 모든 소리를 감지하는 안테나, 귀. 다음은 주변 상황을 감지하는 레이더, 바로 귀입니다. 강아지의 귀는 지금 어디에 집중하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주죠. 귀를 앞으로 쫑긋 세우고 있다면 저게 무슨 소리지? 하고 호기심을 느끼거나 무언가에 집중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반대로 귀를 뒤쪽으로 편안하게 눕히고 있다면 지금 아주 편안하고 만족스러운 상태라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머리에 바싹 붙일 정도로 눕혔다면 불안하거나 복종의 의미를 나타내는 것이니 칭찬으로 긴장을 풀어주세요. 파트 삼. 미세한 감정의 변화, 눈과 입. 꼬리와 귀가 큰 감정을 보여준다면 눈과 입은 더 디테일한 속마음을 알려줍니다. 먼저 눈을 볼까요? 눈을 부드럽게 바라보거나 지그시 깜빡인다면 그건 강아지가 보내는 사랑해라는 신호예요. 반대로 눈을 크게 뜨고 흰자위가 많이 보인다면 고래눈이라고 하죠? 지금 불안하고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는 뜻이니 강아지가 불편해하는 상황을 멈춰주세요. 빤히 쳐다보는 건 도전의 의미일 수 있고 시선을 피하는 건 갈등을 원치 않는다는 표현입니다. 다음은 입입니다. 입을 살짝 벌리고 혀가 편안하게 나와 있다면 기분이 좋은 상태예요. 하지만 입을 꽉 다물고 있다면 긴장했다는 신호, 갑자기 자기 코를 혀로 낼름했거나 피곤하지도 않은데 하품을 한다면 이건 바로 스트레스 상황을 진정시키려는 카밍 시그널이랍니다. 나 지금 좀 불편해라고 말하는 거죠.
그리고 이를 드러내며 으르렁거리는 건 모두가 아는 명백한 경고 신호입니다. 파트 사. 온몸으로 말해요. 행동 언어. 이제 강아지가 온몸으로 표현하는 행동 언어를 알아볼까요? 강아지가 갑자기 벌러덩 누워 배를 보여준다면 그건 나는 당신을 완전히 믿어요라는 최고의 신뢰 표현이에요. 기특하다고 배를 부드럽게 쓰다듬어 주세요. 엉덩이를 하늘로 치켜들고 앞다리를 쭉 뻗는 자세 많이 보셨죠? 바로 play bow 자세. 나랑 신나게 놀자고 온몸으로 말하는 거랍니다. 함께 놀아주시면 최고의 주인이 될 수 있죠. 이유 없이 몸을 막 긁거나 목욕한 것도 아닌데 몸을 턴다면? 이것도 불편한 상황을 벗어나고 싶을 때 나타나는 calming signal 중 하나예요. 어떠셨나요? 꼬리부터 귀, 눈빛과 행동까지. 우리 강아지들이 얼마나 많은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지 느껴지시나요? 물론 오늘 배운 내용들이 모든 상황의 정답은 아닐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신호들을 바탕으로 지금 내 강아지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맥락을 이해하려는 노력입니다. 꾸준한 관심과 사랑으로 강아지의 언어에 귀 기울여 주세요. 말은 통하지 않아도 마음으로 교감하는 훨씬 더 깊고 행복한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의 강아지는 어떤 방식으로 마음을 표현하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공유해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